차지. 아이고. 그렇지. 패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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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하하, 씨발. 콤보 봐라. 패. 에? 발도. 차지 버스트 맞추고. <laughs> 좋아. 좋아. 이거지. 이 콤보지. 대검 콤보는. 아, 설마. 엠바스 안 돼요. 차지 버스트. 그렇지. 이걸 이겨? 핫, 핫, 핫. 평타 한방. 그렇지. 쟨 또 뭐야? 너도 대검 들고 왔어. 넌 뒤졌다. 대검을 들고 와? 건방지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이 자식아. 빠져, 빠져. 일로 와, 일로 와, 이 자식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? 맞아보니까 어때? 어? 이 자식이 말이야. 얌전히 광검이나 할 것이지. 어? 어, 못 뛰어. 절대 못 뛰어요. 맹용, 차지 버스트. 패. 차지. 에? 엎어. 일로 와, 이 자식아. <laughs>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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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<laughs> 맞아보니까 어때? 응? 아. <laughs> 존나 느리네. 오케이. 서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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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. 차지. 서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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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걱. 그렇지, 끝까지. 맞아. 맹용 있죠? 맹용 띄우고요. 평타. 어, 실수했다. 아, 실수했다, 실수했다. 아, 아, 콤보 실수했다, 하필.
나이스! 와! 와, 다행이다.